아씨. 아니 저기. 아 뜨거. 아니 이게 왜 이런 거야? 내가 뭐 잘못하고 있나? 유튜브 가족들 반갑다. 오늘 영상 키게 된 이유는요, 오늘 레전드 조합이 생각나서요. 혼밥을 많이 먹잖아요. 그래서 1인 화로구이를 제가 구매해서 오늘 이게 잘 굽히는지 한번 좀 리뷰를 좀 해보면서 한우 차돌박이, 그 다음에 대구에서 굉장히 좀 유명하고 맵다고 유명한 핵매운 제일 매운 맛으로 제비연 가오리 무침회 시켰습니다. 요 위에 미나리가 올라가 있고 배랑 무랑 이렇게 해가지고 양념을 제가 좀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양념장이 상당합니다. 상당히. 딱 봐도 빛깔이 좋아 보이죠, 여러분들? 배달 요청사항에 제가 오늘 사랑니 뽑았으니까 가오리 회무침 좀 얇게 썰어달라 했거든요. 그렇게 해주셨는지 모르겠는데 다 못 먹더라도 좀 푸짐하게 좀 깔게요. 소자가 가격이 좀 있긴 한데 양이 상당하네. 냉장고에 좀 벗김에서 양념 다 튀네. 어휴. 일단은 순서가 고체 연료를 여기 이렇게 올려놓고 이거를 태우면 된다고 하던데. 자, 일단은 한번 켜보겠습니다. 불이 너무 약한데? 1인 화로 쓰시는 분들 있나? 이 정도 맞나? 일단 올려볼게요. 이러면 대표시겠지? 자, 일단 올려보겠습니다. 아씨. 아니 저기. 아 뜨거. 일단 살짝 놔보면 알거든요. 아니 멀었어. 아니 이게 잠깐만, 이거 지금 이게 아닌데. 아, 고체연료 하나 더 넣을까요? 고체연료 하나 더 넣겠습니다. 이제 화력이 좀 되네. 아, 이제 익는다. 이제 익습니다, 여러분들. 아니 이게 왜 이런 거야? 내가 뭐 잘못하고 있나? 이제 진짜 다 됐어요. 이제부터는 속도전이고, 소고기는 요 정도 익혀도 되거든요. 기름진 차돌박이랑 그 다음에 개매운 가오리 회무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매운 거랑 기름진 거랑 잘 어울릴 줄 알았어. 매운맛 시켰는데 저한테는 아직 크게 매운 건 모르겠어. 아, 소주 한 잔이 소주 하던데. 술 좀 가져올게. 소주 한 잔. 소주 하나 얼가놨거든요. 얼가놓은 거.
아, 뭐 시냇물 졸졸거리노. 이게 방송할 때 좀 제대로 먹으라고 얼가놨는데 너무 얼구면 안 되네. 여러분 한 잔 먹겠습니다. 좋다. 일단 생와사비 하나 얹을게요. 야채랑 같이. 가오리 회무침 좋다. 근데 오독오독한 회가 왜 이리 맛있지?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그냥 가오리 회무침은 삭은 게 아니라서 꽃 들리고 그런 거랑 전혀 달라요. 아, 매버려. 근데 이거 고체 연료가 얼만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벌써 3개째 이제 써야 되거든요. 여러분들 가능하시면 집에 인덕션이나 이제 가스레인지에 하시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닙니다. 근데 장점은 따뜻하게 혼자 살살 먹을 수 있어. 형 1인 화로 저거 그냥 갬성용이야. 좀 그래 보이네. 아, 비키니 좀 맛은 있네. 아, 오늘 술 채는 거 아이가? 아, 오늘 술 너무 잘 들어가는데. 가오리 회무침에다가 부추에다가 양파에다가 진한 이 매운 양념. 아, 내가 오랜만에 최근에 먹은 것 중에 제일 매운 것 같아요. 네. 화력 좀 시게 한번 달아봐라. 그래, 이게 불 아이가. 그래, 밀폐된 공간에 써도 되는 건가요? 그거까진 모르겠는데. 진짜? 마순아 진지해? 나 머리 아픈 거 개안나? 근데 어쩐지 아까부터 좀 어질어질하긴 하더라. 여러분들이 따라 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 겁니다. 밀폐된 공간에서 말고 환기를 시킬 수 있는 장소. 저는 이제 건너편에 지금 창문이 있거든요. 좀 머리가 아프긴 아프. 짠! 와, 뭐 이거 먹방이가 아니고 화생방이가. 나 이런 하드한 분위기에서 술 먹는 거 좋아한다. 걱정하지 마라. 빨리 구워놓고 먹는 게 맞겠다. 일단 다 꺼. 너무 튀는데? 이거 안 꺼지나? 꺼졌어. 어? 이게 왜 이래? 이건 또 뭐 붙었나? 일단은 좀 반주 메타로 저 엄청 매운 거랑 느끼한 거랑 원래 좀 잘 어울리잖아. 차돌박이가 기름이 많아가지고 이거랑 굉장히 잘 어울렸는데 이게 좀 너무 많이 매워가지고 일단 화로구이 이거는 좀 오픈된 환경에서 좀 쓰시고 웬만하면 한 두 개씩은 좀 강하게 이렇게 구워야 즐길 수 있고, 단점은 뭐냐면 혼자 먹을 때 둘이 먹을 때나 계속 불이 살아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계속 갈아줘야 되고 천천히 먹기가 좀 힘들다는 점. 꺼놓고 다시 먹든지 그게 좀 단점이고, 오늘 무침회라 차돌박이 좋아 꼭 한번 이래 먹어보세요. 너무 맛있습니다. 느끼함과 매운맛 항상 사랑합니다 여러분들. 사랑해요. 잘 먹었습니다. 아 매워.